Sold my soul to the devil for designer. Go to hell, but I told him I don't want it. If you know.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일 영상입니다. 오늘은 배추 작업을 하러 왔어요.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배추가 흉년이라고 합니다. 배추 이른 포기 심었는데 다 살았어요. 그래도 잘 된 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속이 꽉 차지는 않아서 조금은 속상했지만 그런대로 보람이 있었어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싱싱한지. 그리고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만지기만 해도 부러질 것 같아요. 이 소리 들리죠? 칼로 대기만 하면 퍽퍽 소리가 나요. 이것은 싱싱하다는 증거입니다. 배추를 정말 손을 댈 수가 없었어요. 소리가 리듬감을 타기 때문에 일할 때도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 아기 배추도 남김없이 다 수거를 했습니다. 집에 그냥 갖고 가자니 쓰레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 밭에서 작업을 할 겁니다. 배추를 다듬어서 집에 가지고 가려고요. 배추의 거지파리를 다 떼어내고 이렇게 모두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함부로 이 배추를 다룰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다 부서져요. 잎사귀가 떨어져 나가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정성스럽게 다듬었어요. 정말 배추를 보고 있으니 마음이 굉장히 뿌듯했어요. 얼마나 좋은지 이런 기쁨이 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보세요. 배추꽃 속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밭에 있는 우거지도 하나씩 하나씩 다 정리를 했어요. 들판이 썰렁한 것을 보니 왠지 마음도 썰렁한 기분이 들었어요. 수확의 계절은 바로 이런 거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배추 수확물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것을 갖고 집에 가서 어떻게 변신을 하나. 쪽파로 파김치를 담궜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오징어 해물파전을 만들어 먹는데 너무 맛나게 먹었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돕니다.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갖은 양념을 넣고 골고루 간이 배어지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썰어서 움직이는 배추들이에요. 여기에 속을 하나씩 하나씩 정성스럽게 골고루 간이 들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정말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고 군침이 막 넘어갔어요. 배추속을 넣으면서 얼마나 많이 뜯어 먹었는지. 우리가 만든 태양초입니다. 색깔 너무너무 예쁘죠? 수육 빠질 수가 없죠. 배추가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많은 김장김치가 여섯 가구 일 년 동안 먹을 김치입니다. 배추김치 많이 먹고 면역력 높이세요. 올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합니다. 호랑이의 기운받고 모두 행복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